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물건은요, 제 뒤로 보이는 구분상가입니다. 주상복합 건물에 1층 횟집으로 쓰고 있는 구분상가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부부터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여기는 동해시 묵호진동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게집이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뒤로 조금 빠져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저 위쪽으로는 그 4층서부터는 아파트, 그 다음에 저 왼쪽서부터 이렇게 여기 끝에까지 주로 이제 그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나와 있는 매물도 1층은 그 도매 허가를 내고 안에 내실을 꾸며서 거기서 기거를 하시면서 2층에 그 횟집을 운영하시는 그런 스타일로 그 꾸며져 있어서 저기는 이따가 들어가서 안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여기는 이쪽 방향이 묵호 진동 그 내항, 논골담, 또 그 배 들어오는 항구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고요. 바로 앞에 길 건너가 이제 바다고, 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어달해변, 또 대진항, 조금 더 지나면은 망상 해수욕장 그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일단 요 주변부 설명은 이렇게 하도록 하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분상가들의 주차 공간은 이렇게 뭐 아주 넉넉하다고는 할 수 없으나 주차 공간이 이렇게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본인이 영업을 직접 하실 수 있는 분 또 괜찮지만 투자 목적으로 또 세를 줘도 그런 세 관계나 이런 거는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다시 일러드리도록 하고, 여기는 이렇게 도매도 하시고, 여기는 이제 내실입니다. 내실은 안에 그 계셔서 뭐 안 열어볼 텐데, 안에 이제 구조가 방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약간의 거실 공간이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고, 2층에 이제 횟집으로 사용하고 있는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단장이 된, 그래서 뭐 특별히 더 손을 보거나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정도로 잘 꾸며져 있는 내실이고요. 여기는 주방 공간이고, 이렇게 돌아서 손님들이 앉을 수 있는 좌석 공간, 그리고 최근에 여기 뭐 에어컨이라든가 이런 거를 또 새로 장만을 하셔서 따로 고칠 필요라든가 이런 건 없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다가 시원하게 조망이 되는 이런 자리에 있는 구분상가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면적이 아래층은 92제곱미터 한 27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층은 99제곱미터 해서 29평 정도 나오는 그런 자리고, 저쪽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뭐 굳이 안 열어봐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층 또 2층 살펴봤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가격 정보 등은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상세하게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영상으로 본 물건지 주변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분상가라서 뭐 특별히 특정 지을 건 아니지만 요 상가 안에 저 동그라미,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그 바위가 까막바위라고 하네요. 주변부 한번 살펴보면 왼쪽으로 돌면은 저기 이제 스카이밸리가 보이고, 거기 하늘색으로 도째비골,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묵호등대도 보입니다. 그 유명한. 그리고 앞쪽으로는 뭐 이렇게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도록 그 시설물을 만들어 놨고, 요 아래쪽이 논골담을 지나가지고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묵호 내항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관광객들도 많고 사시사철 그런 곳에 위치한 요 주상복합 건물, 여기에 그 중에서도 1, 2층을 차지하는 그런 구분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횟집들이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저렇게 모여 있다 보니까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래서 영업도 잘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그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이렇게 그 바닷가에 호텔도 있고, 이렇게 돌면은 어달해변, 그리고 저 끄트머리 보이는 곳이 대진항 쪽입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지는 동해바다를 보고 이제 다시 물건지 쪽으로 내려가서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좀 더 자세한 정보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해 그 멋있는 그 바닷가 모습 살펴봤고요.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좀 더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나갑니다. 자, 이제 앞서 영상에서 보셨던 까막바위 회마을의 구분상가 찾아가는 방법, 위치는 여기 강릉에서 그 동해고속도로를 타고 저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다 보면은 망상 IC가 나오는데, 요 망상 IC에서 요 대진항 쪽으로 해서 어달해변으로 해서 이렇게 찾아 들어오시는 게 조금 빠릅니다. 여기 동해시까지 내려와서 묵호항 쪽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려 그러면은 저 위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시간이 조금 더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그 소요가 되겠죠. 밑에 쪽에서 울진 삼척 쪽에서 오시면은 뭐 동해 IC에서 나와가지고 동해 시내를 통해서 이렇게 묵호항을 지나가지고 오실 수도 있습니다. 요 주변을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앞서 영상으로 요 앞에 그 까막바위라고 하나 제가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요게 상징물인 것 같습니다. 바위가 하나 이렇게 여기 해변가에 솟아 있었고요. 요 앞쪽에 주상복합 8층 건물에 4층서부터는 그 주거용으로 아파트로 사용하는 곳이었고, 1층, 2층, 3층, 4층은 상가 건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1층에 있는, 아래층에 있는 건물들은 다 2층까지 복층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 물건도 1층과 2층을 같이 사용하는 복층 스타일로 돼 있었고요. 여기는 요 밑에 조금 더 내려오면 여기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해가지고 최근에 동해시에서 여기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조형물을 이렇게 뭐 하늘을 걸어갈 수 있는 듯한 그런 스타일로 그 스카이밸리를 조성을 해놨고, 요 뒤쪽이 그 유명한 묵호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묵호등대 바로 밑으로가 논골, 여기 있네. 묵호등대 전망대. 아, 죄송합니다. 이쪽입니다. 바로 밑으로가 이제 논골담길 해가지고 고불고불한 그 집들 골목길을 따라서 위로 위아래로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그런 그 관광지가 있고요. 요 앞쪽에 스카이밸리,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앞쪽에는 여기 저 해랑전망대라고 해서 요 바닷가까지 이렇게 걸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형물을 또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묵호 이렇게 내항이 되는데요. 이렇게 관광지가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사시사철 손님들이 많은, 그리고 횟집들이 여기 1층에 여기 맨 왼쪽서부터 우측까지, 물론 그 사이에 커피숍도 있고 뭐 다른 상가도 있긴 합니다만 횟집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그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요 구분상가, 본 구분상가의 1층은 앞서도 제가 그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92.25 해가지고 요게 27.7평쯤 됩니다. 그리고 2층은 99제곱미터인데 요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면 1층은 앞서 보시면은 여기 그 저기가 있는 쪽, 그 이거 뭐죠? 그 수족관 있는 쪽, 거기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이 요만큼 다 튀어나와 가지고 건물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요 부분만큼 2층의 전용 면적이 조금 더 큰 겁니다. 요 건물은 1998년도 6월 달에 신축된 건물입니다. 여기 조금 더 들어가 보면 네, 묵호진동에 금방 보신 대로 1층은 27.9평, 2층은 29.9평을 가진 구분상가이고요. 용도지역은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여기 이제 동해시 조례를 보니까 요 일반 상업지역의 건폐율은 80%, 용적률은 1300%인데 뭐 이거는 이미 건물이 지어져 있으니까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도로 당연히 접해져 있고 상수도 당연히 들어왔습니다. 특징을 보면 까막바위 해안을 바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바로 볼 수 있고요. 주변에 앞서 설명드린 논골담길, 스카이밸리, 도째비골, 뭐 또 해랑전망대 등 유명한 관광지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사철 내방객이 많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 또 회타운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그만큼 큽니다. 여기는 직접 운영하시는 분도 추천을 드리지만 투자용으로 해서 여기는 보통 그 세가 뭐 한 3,000에 150 정도 월 이렇게 그 세를 놓을 수가 있으니까 투자용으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매매가는 3억 7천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